그러면 가봅시다. 무신이 형님 다음 판 저격하신다고요? <laughs> 인생. 아, 하필이면 저걸로. 까비 까비. 야, 눈보라만 안 맞았으면 됐는데 너무 아깝고 살짝 고민되네. 흡수가 없는 게 좀 불편하긴 한데. 암살 하나만 더 뽑아봐. 아니야, 10초밖에 안 남았어. 다음 레온 나왔을 때 작업해. 이제부터 시작임. 날라가요! 날라가요! 일단 눈보라랑 흡수는 잘 떴거든? 이거 2성짜리 없앱니다. 그리고 흡수 업그레이드해서 1화부터는 작업해야 돼. 란마니 저 어제 상점 초기화 됐는데 상점에 성장이 떠서 고문받았어요. 돈이 없어서 하루종일 돌렸겠구먼. 그럴 때는 협동만 그날은 주장창 그냥 돌려야지. <laughs> 전설 뜨면은 그냥 그 하루는 열심히 협동한다고 생각해야 돼. 전설 사야 되거든. 안 사면은 나중에 크리 데미지 딸린다. 그냥 일반 주사위랑 희귀주사위, 영주사위 요런 것들로만 크리 데미지를 높이려면은 진짜 힘들고, 전설은 되도록이면 뜰 때마다 진짜 꼬박꼬박 다 사야 돼요. 그래야지 조금 편해. 이번 라운드 눈보라가 많이 없기는 없네. 뽑아가지고 눈보라가 한번 보고, 그리고 나머지 저거 하나는 여차하면은 태풍으로 복사해야 되고, 이것도 이것까지 갑시다. 2성짜리 하나 업그레이드 해야겠네요. 좀 더 지켜볼까? 좀 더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.
덴마시아 한예성님 1000개 감사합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2성짜리 2개, 1성짜리 이후에 작업해도 되니까 요 정도로 해가지고 침묵보스 잡아내고, 침묵이 2성짜리죠. 태풍 2개만 안 없애면 돼. 제발! 그렇지 그렇지. 저것만 안 했으면, 안 없애면 무난하지. 설마 <laughs> 지난번에 영상 올렸을 때 침묵보스 선 넘은 거 그 영상 봤음? 진짜 그런 거지 같은 상황 아니면은 괜찮아요. 아, 저거 하나는 삼성짜리 대어주지. 너무 좀 아깝네. 없애. 어우, 야, 저거 못 피했어? 암살이 한순간에 이렇게 쏙 하고 날라오면 못 피하는 경우 많죠? 태양 눈개수도 지금 작아가지고 그렇게 라인 빡세게 안 들어오거든? 그러면은 라인 미는 속도 계산해보면은 딱 요정도 나쁘지 않아.
좋아요, 좋아요. 근데 왜 성장 없이 하나요? 이 덱은 성장 넣을 자리가 없어요. 성장 안 넣는 게 더 좋습니다, 이 덱은. 상대방, 야, 이거 암살 하나만 좀 잘 뜨면은 상대방 밀리겠는데? 상대방 밀리겠어. 좋아. 날라가요! 날라가요! <laughs> 암살 하나만 더 나와주라. 이거 암살 하나 더 나오면 상대방 각이다야. 아이, 아깝고. 나이스! 잘 가시게! <laughs> 정상인인데 신고 누적되면 문제 있나요? 그런 경우는 바로, 그러니까 누적이 돼가지고 신고 정지가 되더라도 억울하게 정지당하시는 그런 분들, 이 평일날에 그 고객센터 문의 접수하면은 이틀 정도 만에 풀어줍니다. 그리고 흡수 지금 설마 같이 동시 공격이니? 아, 됐어, 이 정도면. 태풍 하나로 버티지는 못하니까 업그레이드 갑시다. 처음에 1라운드 스타트 좋아요. 지금 크리 500대 원태눈이면 평균 몇 라운드까지 가나요? 진짜 운 좋아가지고 태풍 데미지는 고정이니까 체크를 할 수 있잖아요. 진짜 배치 잘한 크리 500대 유저가 10라운드 가는 거 봤어요. 올 6성 5성 원소로 여기 가득 채워있는 상태에서 눈보라 개수 3개, 나머지 태풍으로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는 크리 500대 유저가 10라운드를 갑니다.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다. 현실적으로는. 이거 태풍 조금 강한데? 20초. 적당히 빼면서 해야 돼. 요 정도로 빼면서 라인 또 밀린다. 그러면 뽑고 밀고 없애고 요 정도까지만 하고. 아, 좀 무리해. 0초 남았으니까 4태양 4태풍 그냥 나쁘지 않다. 저게 그냥 야, 흡수 너무 괜찮아요 지금. 그대로 남아준 거. 눈보라 감속 효과 제대로 못 받았는데 이러면 업그레이드 한번 가줍시다. 태풍으로 이렇게 한번 때리고, 이러면은 뭐 잡아내기는 하니까 나머지도 밀게요. 오케이.
No! God, please, no! No!
아, 하나 정도는 떠줄 만한데 이 인생.
이러면 눈보라 지금 그냥 3개만 유지한다고 생각하고 가.
Nope.
아, 너무 안 주네. 그냥 이대로 라인 땡겨고 침묵보스 잡고 나서 그 다음 라운드 때 작업을 합시다. 그게 제일 낫겠네요. 흡수 업그레이드도 한 번 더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. 잡자 이대로. 4000 SP면은 깔끔하다. 자, 작업 들어갑니다잉. 아, 좀 무리할까? 아, 이거 하나 안 주네? 저기요? 하나만 주면 안 되냐? 과감하게 갑시다. 하하이. 이러면은 좀 무리하면 한 번 더 보는 거고. 근데도 안 나왔어. 이거 조금 무리했어요. 업그레이드 들어가야 되고. 태풍 눈개수 생각보다 많이 못 깎았네. 아쉽다. 10초 동안 SP 땡겨. 땡겨 땡겨. 3성짜리 2성짜리 저 크리만 박살내면은 깔끔한데. 아! 태풍 눈개수가 낮아서 이번에 살짝 모자라 딜. 음이. 야, 진짜 아슬아슬하게 잡긴 잡는다. 눈보라 개수 없고. 아! 그것보다 문제가 지금 태풍 눈개수가 너무 낮아. 기대해볼 수 있는 게 3성짜리 흡수 없애가지고 5성짜리 노려보거나 그거 말곤 답이 없는데 이거. 지금 태풍 없애는 건 조금 빡세고 어쩔 수 없지 뭐.
아, 야, 태양 단단하네. 태양 단단해. 눈보라 3개. 단단해, 단단해. 침묵보스 때 태양만 잠가주면은 진심 레알 개꿀. 가자. 태양 어차피 하나밖에 없어요. 잠길만한데? 필드도 많이 비어있고. 크리 일단은 잠겼고 안 터져요 저러면. 제발 태양. 그렇지! 그렇지 그렇지! 눈보라 레벨업 지금 3레벨에. 저 정도면 상대방 못 잡아. 이번 라운드 버티면 내가 이긴다. 이러면 눈보라 업그레이드를 땡기자. 아, 뭔가 되게 일단 기가 막히게 여기서 암살 다 보내면 돼요. 와, 삼성짜리 이렇게 많은데 암살 하나 안 주냐? 그래도 상대방 못 잡죠? 잘 가시게! 오늘 그래서 결과, 이 악질 암살의 결과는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네 번 졌네요. 10번 중에 4번 지고 6번 이기고. 승률은 한 50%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악질 암살.